손흥민이 슛을 시도하기 직전에 보여준 움직임으로 인해 풀럼의 수비진이 서로 부딪히는 상황을 보면 정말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놀라운 것은 이 경기에서 손흥민이 만들어낸 리그 첫 어시스트였죠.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 31세의 손흥민 선수가 이날 한 골과 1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리그에서 7번째 골을 성공시킨 것은 물론 후반전에 추가 득점까지 도와 토트넘의 선두 등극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 경기에서 풀럼을 상대로 2-0의 승리를 거둔 손흥민 선수의 활약상을 풋볼 매거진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2023-2024 EPL 9라운드 홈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풀럼을 상대로 한 골과 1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토트넘 내에서도 최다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해 그의 가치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A매치 일정을 마치고 영국으로 돌아와 치른 첫 경기에서 이러한 활약을 펼친 것이었죠. 이번 시즌 무패를 이어가고 있던 토트넘은 이날 경기 내내 풀럼의 견고한 수비 앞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반면 풀럼은 토트넘의 홈구장을 찾아와 수비진을 내리고 역습을 노리는 전술로 맞섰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빛나는 활약이 돋보인 이 경기에서 그의 팀 토트넘은 리그 선두의 자리를 차지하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손흥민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의 리그 7호 골과 함께 기록된 어시스트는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은 결정적인 순간들이었습니다. 손흥민과 함께 제임스 메디슨, 데얀 쿨루셉스키 선수가 풀럼 골문을 계속해서 위협하면서 토트넘의 공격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날 풀럼의 수비는 매우 견고했고 특히 6번 수비형 미드필더 팔리냐의 활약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는 중요한 순간마다 볼을 차단하며 팀을 지켰죠. 반면 토트넘에서는 비수마의 부재가 경기 초반부터 느껴졌습니다. 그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팀원들이 분투했지만 그의 결장이 무게감 있게 다가왔습니다. 이날 많은 팬들은 토트넘의 공격진이 손흥민에게 볼을 잘 연결해주고 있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쿨루셉스키 선수가 공을 너무 오래 들고 있는 점을 지적하며 그가 패스를 할 때는 좀 더 빠르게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경기 전 인터뷰에서 이와 같은 문제점을 간접적으로 지적하며 팀의 공격적인 부분의 개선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감독의 말이 공격진에게 좀 더 신중하게 행동하라는 경고의 메시지로 해석했습니다. 감독의 지도 아래 A매치 기간 동안 선수들은 공격에서의 문제점을 집중적으로 다뤄왔고 이날 경기에서는 히샬리송이 무리한 슛을 하지 않는 등 개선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쿨루셉스키 역시 과도한 슛 시도를 줄인 것으로 보였습니다. 전반 36분경에는 흥미로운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풀럼의 골키퍼를 강하게 압박하며 볼을 빼앗으려 했고 골키퍼는 공을 센터백에게 패스하며 압박을 피했습니다. 이어서 메디슨 선수가 수비수에게 압박을 가해 볼을 빼앗으려 했지만 수비수는 그 압박을 잘 이겨내며 전방으로 볼을 크게 찼습니다.
그런데 이 공이 미키 판 더 펜 선수에게 잘 연결되었고 그가 공을 차단해 볼을 히샬리송에게 연결시켜 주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다시 한번 공격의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그야말로 환상적인 노마크 찬스를 맞이하면서 경기는 급격히 토트넘의 페이스로 전환되었습니다. 히샬리송은 망설임 없이 볼을 손흥민에게 정확히 연결해 주었고 손흥민은 볼을 차분하게 다루면서 180도 회전 동작으로 수비수 2명을 속일 준비를 했습니다. 풀럼의 수비수들은 손흥민을 막기 위해 양쪽에서 압박을 가했지만 손흥민은 그들을 속이는 뛰어난 동작으로 수비수들을 따돌렸고 그 과정에서 풀럼 수비수 2명은 서로 충돌하기까지 했습니다. 손흥민은 차분하게 오른발로 골네트의 우측 상단을 향해 공을 차 넣으며 결정적인 선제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 장면을 본 축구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팀워크와 전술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골키퍼를 압박하는 동시에 메디슨과 히샬리송이 2차 압박을 가해 상대방의 롱패스를 유도하는 토트넘의 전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중앙에서 호이비에르와 사르 그리고 최후방 수비진이 볼을 빠르게 차단하고 전방으로 빠른 패스를 연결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러한 전술을 통해 손흥민이나 메디슨이 볼을 받아 슛을 시도하거나 어시스트를 만들어내는 모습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과거 앨런 시어러 역시 손흥민의 이러한 플레이 스타일을 극찬한 바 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독특한 스타일의 공격수라고 평가하면서 손흥민이 최전방에서 상대를 압박해 상대 수비를 뒤로 밀어 올리고 중앙 미드필더들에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골키퍼를 압박하여 상대의 실수를 유발하고 그 결과 동료들이 볼을 차단한 뒤 빠른 역습을 시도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어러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과 같은 스타일로 플레이하는 다른 스트라이커는 찾아보기 힘들다고 덧붙였습니다. 손흥민이 이 경기에서 보여준 활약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는 리그에서 7번째 골을 기록하며 EPL 통산 110호 골을 달성, 아시아 선수로서는 최다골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그는 과거 풀럼을 상대로 골을 넣지 못했던 불명예도 완전히 씻어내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 역시 손흥민의 뛰어난 성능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 철학이 잘 맞아떨어져 토트넘을 한층 더 강력한 팀으로 만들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스프린트를 통한 압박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선수로 원톱 스트라이커 중에서는 그와 같은 역할을 하는 선수를 찾아보기 힘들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반면 해리 케인은 속도가 느리고 게으른 플레이 스타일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시스템에서는 손흥민과 같은 역할을 수행하기 어려웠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풀럼은 전반전 0-1로 뒤진 상황에서 후반전 들어 여러 교체 카드를 사용하며 경기의 흐름을 바꾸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후반 10분경에는 전반전과 같은 상황이 재현되었습니다. 손흥민이 최전방에서 압박을 시작하자 상대 수비수는 골키퍼에게 볼을 백패스했습니다.
손흥민은 골키퍼를 향해 전력 질주에 압박을 가했고 이에 당황한 골키퍼는 볼을 수비수에게 패스했습니다. 메디슨은 즉시 수비수에게 달라붙어 압박을 시작했고 수비수는 볼을 전방으로 걷어냈습니다. 이때 판더펜이 볼을 받아 전방으로 패스하려 했지만 호이비에르가 적절하게 볼을 끊어내고 손흥민에게 패스하며 좋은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과 메디슨의 환상적인 연계 플레이로 토트넘은 풀럼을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자마자 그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메디슨을 향한 완벽한 패스 기회였죠. 많은 이들이 손흥민이 스스로 슛을 시도해도 좋았을 상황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팀을 위해 이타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의 패스는 정확하게 메디슨의 발 앞으로 향했고 메디슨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골로 연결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경기에서 자신의 역량을 십분 발휘했고 팀을 위한 헌신적인 플레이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어시스트는 이번 시즌 첫 어시스트로 공격 포인트를 총 8개로 늘리며 팀의 주요 공격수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과 메디슨의 활약에 찬사를 보내며 이 둘이 토트넘의 공격을 이끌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후반 80분경에 이르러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팀이 두 골 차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손흥민과 메디슨을 교체 아웃시켜 휴식을 부여했습니다. 이는 두 선수의 체력을 안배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팀을 관리하려는 지도자의 세심한 배려로 보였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이날 토트넘의 승리가 리그 선두를 탈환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평가하며 팀이 전반기를 선두로 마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또한 시즌 초반 토트넘의 성적에 대해 회의적이었던 이들이 이제는 팀의 경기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고 언급하며 손흥민과 메디슨의 활약이 해리 케인의 공백을 메우는 데 그치지 않고 오히려 팀을 더 강력하게 만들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토트넘의 현재 성적과 스쿼드에 대한 평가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토트넘의 스쿼드가 다른 빅클럽들에 비해 열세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러한 평가에 동의하지 않고 있죠. 토트넘은 맨시티, 아스널과 비교될 만큼의 스쿼드를 갖추고 있지 않다는 일부의 의견에 대해 사실 이는 공정한 비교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스널과 맨시티는 재정적으로 훨씬 여유로운 상황에서 수년간 리빌딩을 해왔기 때문이죠. 반면 토트넘은 리빌딩을 시작한 지 불과 두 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이룬 성과를 감안하면 토트넘의 활약은 결코 작게 평가될 일이 아닙니다. 이러한 평가에 힘을 싣듯 이날 경기에서 토트넘의 선수들은 뛰어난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31세의 베테랑 선수가 새로운 포지션에도 불구하고 마치 오랫동안 그 자리에서 뛴 것처럼 완벽하게 적응해 팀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이에 대해 스카이스포츠의 출연자 제이미 캐러거는 이 선수의 활약은 정말 경이롭다. 그가 이 나이에 새로운 포지션에서 이렇게까지 잘해낼 것이라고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것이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리의 열정을 불태우게 해주는 원동력이 됩니다.